안녕하세요. 정암명리입니다. 사주첩경 추명가 360번 이어서 보겠습니다. 여명의 성정이나 또는 신체, 체구 여기에 관한 내용인데요. <laughs> 사주 중에 합록도화 양귀비의 미모되고 사주 시간에 금수봉은 미려 지모 자랑한다. 도화가 나오는데요. 합록도화라고 되어 있네요. 그 합록도화 같으면 양귀비만큼 이쁘다. 예, 얼마나 이쁘길래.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도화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여기서 합록도화라는 것은 나의 녹지와 지장 12운중의 녹지가 도화와 합을 한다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병화가 사가 녹지죠. 녹지인데 사유축의 오가 도화잖아요. 도화와. 그래서 녹지와 도화가 이렇게 합을 한다. 그래서 뭐 합록도화 또는 녹방도화 이런 식으로도 이야기를 하죠. 그 다음에 이제 천간지지, 지간이나 간지가 금수를 만났다. 금수를 만났다고 다 미인은 아닐 테고요. 여기서는 주로 이제 금백수청이다. 금은 희고 수는 맑다. 또 금수쌍청 이런 식으로, 금이 수를 보면은 아주 깨끗하고 맑죠. 뭐 신금이 임수를 보고 있는 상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금수상관계 한관이라든가 또는 경금이 뭐 자월에 태어나서 금수상관을 이룬다든가 이런 경우가 되게 피부가 하얗고 또 미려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사주는 조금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녹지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12운성이라고 한다면은 12운성에서 이제 연살을 도화라고 하죠. 연살은 해년자를 쓰는데요. 연살을 도화라고 하는데 다른 말로는 이제 뭐 함지살, 또는 욕폐살, 욕폐지, 욕폐살 이런 식으로도 쓰죠. 그래서 도화는 복숭아 꽃이라는 이야기니까 예쁘고 아름답다는 뜻이고, 그리고 함지살은 저수지 연못에 이제 해가 지니까 발갛게 노을처럼 이렇게 아름답죠. 그래서 함지살. 욕폐살은 욕은 목욕한다는 뜻이고, 목욕하고 이쁘게 다듬어서 애인만으로 가는데 뭐 좀 망신수가 있다 이런 뜻인데, 옛날 이야기고 뭐 좋은 의미로 해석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년지나 일지가 삼합일 경우에 연지나 일지가 삼합, 예를 들어서 여기는 사유축이죠. 사유축에 우리가 십이운성은 지살, 장성살, 화개살로 구성되거든요. 지살, 장성살, 화개살. 그래서 이게 축이니까 사유축. 이거는 뭐예요? 화개살. 사는 지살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지살 다음에 있는 글자가 바로 도화살입니다. 즉 사 다음에 오죠. 그래서 오가 도화살인데 여기에 오가 도화살로 되어 있죠. 예, 그래서 삼합의 두 번째 오는 12지지 순서가 도화살이다. 일지로 보더라도 여기는 인오술이죠. 인오술인데 이게 지살, 장성살, 화개살. 그래서 장성살로 볼 수 있죠. 그리고 인 다음에 오는 묘가 도화살이겠죠. 자, 여기서는 그래서 오가 도화살인데 양인도화죠. 양인도하고 그리고 녹지하고 합의되어 있으니까 뭐 녹방대와 도화, 합록도화 이렇게도 부르네요. 미인이다. 이 사주는. 그 다음에 이제 지금부터는 일간에 따른 체구에 대한 내용인데요. 참조만 하시고 원리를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갑을일주가 수목이 왕하면은 뚱뚱하고 키가 크다. 목이라는 자체가 이제 생지죠. 생의 의미죠. 그래서 자라고 그리고 위로 상승하는 그런 또 이제 기질을 가지고 있고, 목은 봄의 기운이니까 또 새싹과 같은 무럭무럭 자란다는 뜻이고, 봄에 통통 튀죠. 이렇게 스프링처럼 위로 튀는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목은 머리를 쳐들고 위로 세우고 또 계속해서 상승하는 기운인데, 이것이 수생목하니까 더욱더 영양 섭취가 좋고 또 목이 강하니까 위로 위로 크고, 당연히 또 수가 또 이렇게 많아버리면은요, 수다부목이 되어서 목의 입장에서는 영양 섭취도 좋은데 이렇게 수가 많으면은 목이 붓죠, 이죠. 그래서 이제 나무가 물에 퉁퉁 부른 것처럼 이렇게 좀 뚱뚱할 수도 있다. 목일주가 보자, 금토가 왕하면은 이거는 이제 키가 작다. 목은 상승하는 기운이고 금은 하강하는 기운이죠. 그래서 목은 위로 뻗치는 반면에 금은 다시 그 뻗치는 기운을 수렴하는 숙살 기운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위로 상승하는 기운이 이제 한계에 다다라서 이제는 성장을 멈추고 옆으로 이렇게 또는 옆으로는 화의 기운이고 상승하는 기운이 성장을 멈추고 속으로 수렴하는 기운이 금이죠. 예, 그러다 보니까 내실을 기해서 열매로 영양분을 보내는 그런 시기다 보니까 이제 뚱뚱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362번은 병정화 화일주가 금수가 많으면 몸매가 세련된다. 화일주 병정화가 나름 근을 갖추고 금생수 재간을 잘 보게 되면 수화의 밸런싱이 잘 맞죠. 그래서 음양의 기제가 좋아서 호수 위에 뜨는 태양처럼 수는 밑으로 깔리고 화는 위로 이렇게 뻗치면서 아주 수보양광의 좋은 모양새를 갖추죠. 우리 인체에 있어서도 위에 우리가 그 기운을 이제 화로 보고 아래의 기운을 수로 본다면은 화의 기운은 화의 기운대로, 수의 기운은 수의 기운대로, 그래서 수는 올라가고 화는 하강해서 수성화강으로서 몸에 신진대사가 잘 갖춰져가 있고, 또 노폐물이라든가 또는 이제 배설이 좋기 때문에 살이 잘 안 찌겠죠. 그렇기 때문에 잘 먹고 잘 내보내고 몸매가 좋다. 하지만 병정화일간이 목하고 화가 왕하게 되면 목생화 목생화해서 화가 더욱더 강해지고, 또 4월, 5월, 미월 달에 병정화일주는 화가 지나치게 강하게 되면 화는 확장, 팽창, 그 다음에 오픈이죠. 그래서 화는 깐다 말이죠. 깐다. 예, 오픈이다. 다 보여준다. 쇼죠. 그러다 보니까 두상도 화의 두상은 이렇게 위로 이렇게 좀 발달돼가 있는 세모형이 많죠. 세모형 화가. 반대로 이제 수의 형상은 아래로 이렇게 정삼각형으로서 밑으로 이렇게 벌어진다 그러면 화는 역삼각형으로 위로 이렇게 벌어지는 형상이 많겠죠. 때문에 기운이 이마에 이렇게 집중되는 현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화가 강하게 되면 우리가 이제 몸에서 기운이, 화는 염상의 기운이기 때문에 위로 위로 올라가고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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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화는 이제 폭발, 팽창, 확장의 기운이다 보니까 위로 기운이 올라가 가지고 상기되죠. 상기돼 가지고 전부 다 어디 모여요? 머리에 모이죠. 머리. 그렇죠? 머리에 모이기 때문에 머리가 항상 뜨겁고 열성 탈모, 두피에 대해서 이게 이제 염증을 호소하는 경우도 있다. 때문에 앞에 이마가 벗겨질 수가 있는 거죠. 뭐 일리가 있는 이야기예요.
식혀라. 그래서 그 다음에 363번은 무기토가 화토가 많으면은 비만체구가 돼가지고 키가 작다. 화, 무토, 기토, 토일주가 화토가 많으면은 화생토, 화생토에서 화토중탁이 되죠. 그래서 화하고 토가 많아버리면은 그야말로 토가 중중해 가지고 그냥 뭐 첩첩산중이 되어서 계속 토만 쌓이니까, 토는요 우리 몸에서 비계예요. 비계. 토는. 그래서 비계에 해당되고, 또 토는 둔하죠. 둔하다. 또 토는 오장육부에서 위장이고 소화기 계통이죠. 그래서 또 화토가 강해서 땅이 사막화 되니까 소화액이 또 부족하고 위장이 굼뜨고 위장이 두껍죠. 그래서 위무력증, 위가 잘 안 움직인다. 그리고 몸도 땅이 움직이는 거 봤어요. 땅은 토착 세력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땅은 잘 안 움직이고 또 빠릿하지 않죠, 속도가. 그렇기 때문에 쌓이죠. 그리고 토는 진피층을 이야기하거든요. 피부의 겉층은 이런 금의 기운인데 반해서 그 속은 지표면 이렇게 이야기하듯이 토는 비계란 말이에요. 그래서 토가 쌓이니까 당연히 비계가 쌓이겠죠. 그래서 비만. 그리고 자꾸 쌓고 쌓고 토는 옛 것, 오래된 것, 묵은 것, 익은 것, 김치로 같으면은 완전 묵은지 이런 것이니까 이제 자꾸 이렇게 쫑치겠죠. 그죠? 키가 작다. 무기토가 대신에 수, 목, 금이 왕하게 되면 가는 몸에 허리가 길다. 역시 수가 많으면은 삼명수수가 되어서 좋은 산이 수를 보고 있으니까 밸런스가 잘 맞고요. 또 목을 보게 되면 산이 목으로 인해서 풍요로우니까 산이 생명력이 놀듯이 이 토의 기운을 잘 중화시켜서 도움을 될 것이고, 금도 또 토금 상관격으로 기운을 잘 해소하겠죠. 그래서 신진대사가 좋을 것이다. 364번 경금일주가 토금이 왕하면은 작은 키에 단단하다. 금은 견고한 상이에요. 견고하죠. 단단하죠. 단단한 놈. 예. 거기다가 이제 토는 원만한 상이에요. 이렇게 원만한 상. 그래서 금과 토가 이렇게 많아버리면은 견고하고 단단하죠. 모난 데가 없이. 그래서 이제 단단하다. 작은 키에 단단하다. 아주 견고하다 말이죠. 견고하다.
차돌처럼 단단하고 견고하다. 대신에 금일주가 목이 많아버리면은, 목화가 많으면은 당연히 재관이 좋으니까 경금을 재련을 해서 아름다운 우리가 또 이제 기물로 만들 수도 있고, 또 덕화이에, 그래서 경금을 날을 세우고 또 화련진금, 활을 얻어서 둔탁한 쇠가 보금으로 거듭날 수 있겠죠. 또한 수를 얻어도 금수쌍청이 되어서 마치 경금과 신금, 금을 숫돌에 갈아서 마부작침, 도끼나 이런 또는 이제 무쇠를 물에다가 씻고 갈아서 아주 보석류에 반짝반짝 빛나는 이런 제품을 만들어낼 수 있듯이 금의 쓰임새가 좋다. 따라서 이목구비나 또는 미모가 좋을 것이다. 365번 임계일주가 금수성이 많으면 몸이 가늘고 키가 크다. 수가 멈춰 있지 않고 잘 흐르면은 이제 금수가 많아서 수원지를 가지고 있어서 물이 넉넉하고 그 수가 잘 흐른다면은 역시 이제 유유상생이 되어서 뭐 나쁘지 않죠. 그런데 이제 이렇게 수가 화나 토나 목을 많이 보면은 역시나 키도 크고 몸도 좋다. 자, 이 사주는 이런 경우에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일단은 이제 그 금수를 많이 본 수일 경우에 이 수가 쓰임새가 있어야 되죠. 쓰임새. 물은 쓰임새가 있어야 되는데 금생수를 받아서 많이 모아놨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 수가 나무를 보면은 식상으로서 나무를 키우려고 할 것이고, 또 토를 보면은 지표에서 흐르려고 할 것이고, 화를 보면은 또 그죠? 불을 제어하려고 할 것인데, 금수가 태왕해서 이 수의 쓰임새가 좋지 않으면은 컨디션이 좀 안 좋을 수 있겠죠. 하지만 수일주가 화를 본다든가 적절하게 또 토를 본다든가 목을 본다면은 재성으로서 관성으로서 또 식상으로서 그 쓰임새가 좋다, 잘 얻는다면은 역시 컨디션이 좋은 인체를 가질 수 있겠죠. 참조만 하시고요.
자, 다음에 366번은요. 갑을일생이 하월에 나면은 체격이 좋고 맑게 나고, 병정일생이 4개월은 뚱뚱한 편이고 체격이 그렇다. 목이 여름에 태어나면은 목화 통명이죠. 목화 통명이니까 속도가 빠르고 또 그 빼어난 수기로 인해서 목이 잘 타들어가고 또 순환이 좋죠. 그래서 수만 있으면은 아주 목의 쓰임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체격이 좋다. 이럴 경우에도 수가 없으면은 오히려가 설기태심이 되어서 좋지 않겠죠. 사주의 구성을 보고 이야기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병정화일간, 화일간이 토를 보면은 4개월은 진술충미, 토를 이야기하죠. 그러면 이제 식신격에 해당되기 때문에 식신격은 마음 편하고 잘 먹고 또 뭐 긍정적이라서 살이 잘 찝니다. 그래서 뚱뚱한 편이다. 또 이 토가 강하게 되면 토는 또 잘 안 움직이고, 그죠? 토는 또 좀 비대한 측면이 있다 그랬죠. 367번은 무기일생이 추월생 가을에 태어나게 되면 날씬하게 태어났다. 당연히 토금 상관격이기 때문에 설기가 좋을 것이고, 금일주가 이제 겨울에 태어났다면은 금이 수일주에 태어나서 이쁘긴 하겠는데 금은 하강하는 기운이고 또 견실하게 열매를 이제 성숙시키는 단계인데 겨울에 태어나 버렸으니까 겨울은 다시 수축하고 또 이렇게 저장하고 또 내면으로 다시 움츠리드는 시기이기 때문에 크지는 않죠. 그렇기 때문에 작고 이쁘다 볼 수가 있겠고요. 임계일생이 봄에 태어났다. 수목상관격이죠. 수목상관격. 봄비 같은 그런 물상이고 봄의 강화와 같으니까 이럴 경우에도 시원시원하게 키도 크고 체격도 좋다. 또 봄에 왕성한 생명력을 얻기 때문에 수의 쓰임이 좋겠죠. 그래서 시원하게 보이는데 그 살빛이 검다는 수의 색깔이 검은색이죠. 아직까지 초봄이라서 수가 활성화되지 않아서 겨울에 남아있는 수의 장기로 인해서 또 뭐 검을 수는 있겠는데 참고만 하십시오. 자, 오늘은 체구에 대해서 일주별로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